모국을 배우기 위해서 찾아온 해외 동포의 자녀들이 여름학교에 입교했습니다. 일본에서 고등학교와 대학에 재학하는 재일동포 남녀 학생 사백팔십사 명이 서울대학교 공과대학에 마련된 여름학교에 들어가 우리의 말과 민속, 역사, 가정예절, 노래 등 우리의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. 이 재일한국인 학생들은 여름학교에서 삼 주간에 걸쳐 강의를 받은 다음 전국 모범 새마을과 산업시찰을 통해 모국을 더욱 뚜렷이 익히게 됩니다. 한편 미국에 거주하는 우리 동포 자녀 쉰 명도 모국을 배우기 위해 서울에 왔습니다. 이들은 중앙교육연구원에서 모국에 관한 여러 가지를 배우고 또 토론도 벌였습니다. 재미동포 자녀들은 이보다 앞서 국립묘지를 참배하고 조국을 지킨 영령들을 추모했습니다.